안녕하십니까, 습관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네이버 블로그 메타 건강 디자인 연구소의 제대로 땅 밟기, 어싱을 생활한다, 건강 디자이너님이 게재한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싱이란 야외에서 맨발로 땅을 밟거나 실내에서 은사 패드에 맨몸을 대어 지구 표면에 존재하는 에너지에 우리 몸을 연결하는 것을 말한다. 접지라고도 하죠. 어싱은 지구 표면에 존재하는 에너지에 우리 몸을 연결하는 것이다. 어싱의 종류는 아웃도어 어싱이 있고 indoor earthing이 있는데, 아웃도어 earthing이란 대지에 나가서 야외에서 맨 땅을 밟게 하는 것을 말하고요. Indoor earthing이란 실내에서 접지 패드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기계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싱의 원리, 인체가 땅에 연결되면 인체의 외부의 전자기장으로부터 차폐되고 몸속의 정전기가 빠져나가며 땅에서 몸속으로 자유전자가 이동하여 인체가 지구 표면과 동일한 0볼트를 유지한다. 어싱의 원리 1. 인체가 접지되면 인체에 영향을 미치는 외부의 전자기장으로부터 차폐된다. 2. 인체가 접지되면 몸속의 정전기가 빠져나간다. 3. 인체가 접지되면 땅에서 몸속으로 자유전자가 이동하여 인체가 지구 표면과 동일한 0볼트로 유지된다. 예, 어싱이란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처음부터 걸으려고 하시면 힘이 드니까요. 그냥 벤치에 앉아서 흙바닥에 발을 턱 딛고 그냥 거기서 책을 읽으시든지 음악을 듣든지 풍경을 보시든 그렇게 하면 됩니다. 걷기까지 하면 지압이나 유산소 운동이 되어 더 좋겠지만, 인체를 접지만 하기만 해도, 가만히 앉아서 발을 맨 땅에 대기만 해도 0볼트로 유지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활성산소나 여러 가지 노폐물들이 중화가 되는 효과가 큽니다. 어싱의 효과 중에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것도 있습니다. 미국 심장 전문의인 스티븐 시나트라 박사와 제임스 오스만 박사가 3명의 만성염증 환자를 대상으로 실시한 임상 테스트 결과 어싱 45분 후 엉키고 뭉친 적혈구가 정상으로 복구된 생혈사진, 이런 것이 게재되어 있습니다. 통증을 완화하고 염증을 개선한다. 이건 저도 계속 해봤는데 굉장히 효과가 탁월합니다. 인체 심장에서 발가락 끝까지 갔다가 다시 머리 위에서 심장으로 올라가는데, 이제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되면 늘 피로합니다. 혈색도 좋지 않고. 그런데 발바닥에서 한번 자극을 주면 혈액이 다시 올라가는데 굉장히 수월합니다. 그러면서 자극을 받으면서 지압 효과로 뭉친 적혈구가 이제 풀어지고 부드럽게 되고 혈액이 풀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또 통증 완화와 염증 개선 효과 그래프가 잘 나와 있습니다. 동물 힐링 효과. 강아지가 따뜻한 날 땅바닥에 이렇게 누워서 눈을 지그시 감고 세상 편하게 즐기고 있는 모습도 여러분 많이 보셨죠? 동물들에게 가장 편안함을 주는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식물에게도 생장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식물에도 인위적으로 접지 패드를 접지선을 연결해서 하니까 훨씬 생장 효과가 좋았다. 양파를 통해서 테스트한 결과가 있습니다. 얼싱하는 법. 어싱은 야외에서 맨발로 흙을 밟고 1시간 걷는다. 얼싱은 실내에서 은사 패드를 깔고 맨몸으로 자면 된다. 얼싱은 매일 해야 한다. 박동창 회장님은 밥을 세끼 먹듯이 아침, 점심, 저녁 3번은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맨발로 땅을 밟을 때는 미네랄과 수분이 있는 땅이 가장 효과가 크다. 실내에서는 얼싱 은사 패드 시트에서 맨몸으로 자는 것이 가장 효과가 크다. 얼싱은 인체의 생체 리듬에 맞추어 저녁에 잠을 잘 때 가장 효과가 크다. 이거는 indoor earthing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earthing은 위장이 비어 있을 때 지구 지자기 주파수와 공명을 일으키므로 가장 효과가 크다. 이 사실은 처음 알았네요. earthing을 자주 했지만 위장이 빈속에 할 때 훨씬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earthing은 가장 간단하고 쉬운 건강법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얼싱 굉장히 복잡한 것 같지만 그냥 신을 벗고 양말을 벗고 잠깐 10분이나 근처에 땅이 있는 곳에 어디든지 앉거나 걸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을 위해서 얼싱 하시기를 권합니다. 지금까지 습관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